지금 내 마음은 걱정되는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개인화에 따른 공동체의 문제가 더 심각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연스러운 흐름에 따라 세상을 이롭게 합니다. 분별하지 않고 바르게 보고 바르게 행합니다. 함께 어우러지는 마음의 빛. 오늘 내 마음은 걱정으로 물들었습니다. 공동체가 개인의 경계에 묻혀 서로의 따스함을 잃어가는 듯합니다. 그러나 자연의 흐름을 믿으며 어우러짐 속에서 세상을 이롭게 하는 길을 찾습니다. 분별하지 않고 바르게 보고 그 길 위에서 바르게 행하려 합니다. 한 존재가 빛나듯 온 우주도 함께 빛나니 하나의 빛이 모두의 빛을 비춥니다. 각자가 홀로 빛나며 그 빛이 모여 큰 밝음을 이루어갑니다. 혼자서만 고요히 존재하기보다 우리가 함께 어우러져 비추는 빛이 세상을 더욱 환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마음은 감추지 않는다 하셨습니다. 우리의 빛은 서로를 향해 또 다른 밝음을 일으킵니다. 빛을 감추지 않고 서로의 어둠을 밝혀주려는 마음이 바로 진정한 연대와 이해의 시작입니다. 개인의 테두리를 넘어 하나된 마음을 지켜보는 그 순간 우리는 함께 빛나며 세상을 밝힙니다. 참된 자유는 홀로 서는 것만이 아닙니다. 홀로 빛나면서도 함께 할 때 더 큰 자유를 얻는 법이지요. 비가 오든 오지 않든 바라는 마음에 집착하지 않고 그 흐름을 따르며 서로의 곁을 지켜줍니다.
서로의 마음을 존중하며 그 흐름 속에서 더 자유로워집니다. 마음에 둑을 낮추고 비가 오면 비를 맞으며 햇살이 내리면 햇살을 받으며 함께 걸어가는 길을 떠올립니다. 개인의 빛은 존중되면서도 공동체의 품 속에서 서로 비추는 따뜻한 빛이 됩니다. 더불어 사는 자유 속에서 우리는 더 큰 빛을 찾게 될 것입니다. 함께 어우러지며 빛나고 서로의 어두움을 밝혀주는 존재가 되는 그때 우리의 마음은 진정한 자유를 누립니다. 바람이 불고 꽃이 피어나는 자연처럼 함께하는 우리의 빛도 스스로 어우러져 세상에 잔잔한 행복을 퍼뜨립니다. 서로 다른 마음들이 모여 더 큰 사랑의 빛을 만들어갑니다. 세상에 이로운 빛이 되어 하나된 마음으로 걸어갑니다. 함께 빛나며 우리 모두가 행복해지는 길을 오늘도 꿈꾸어 봅니다.